안녕하세요. 타로마스터 바틸다입니다. 오늘은 그 사람과의 관계가 어떻게 흘러갈지를 주제로 타로 카드를 뽑아볼까 합니다. 그 사람을 생각하시면서 집중해 주세요. 그 사람을 계속 떠올려 주세요. 총 5장을 뽑을 거고요. 한 장, 두 장, 세 장, 네 장, 다섯 장. 1번, 2번, 3번, 4번, 5번. 네, 그 사람 생각하시면서 떠오르는 이 숫자에 집중해 주세요. 네, 타로 카드 결과를 보겠습니다. 지금 1번을 뽑으신 분들은 지금 이 감정적인 소모를 좀 많이 한다라고 나왔어요. 좀 다툼도 일어나고 그 관계적인 게 그렇게 좋지 못하다는 카드가 나왔거든요. 사실 크게 봤을 때는 크게 염려할 부분은 아닌데 그 소소하게 세심하게 파고들다 들어서 보면은 사람과의 관계적인 걸로 상처를 받는다라는 카드가 떴어요. 아마 그 사람과의 관계는 썩 좋진 않을 거예요. 좀 자주 이제 감정적인 소모를 좀 많이 하고 있다라고 보여지거든요. 그랬을 경우에 이제 이걸 좀 개선을 하자라고 하면 좀 어떻게 보면은 좀 행동적, 감정적인 게 아니라 행동적인 모습을 좀 보여주래요. 관계 개선을 위해서. 그러니까 뭐 머리로만 뭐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일단은 좀 그 행동적으로 뭔가를 결정을 내렸으면 머릿속으로 생각하지 말고 행동으로 보여줘라 라는 그 카드가 떴습니다. 그리고 2번 카드를 볼게요. 2번 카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막 시작한, 뭐 그 사람과의 관계가 막 시작한 카드가 떴어요. 그러니까 지금 뭐 좋을 것 같긴 하거든요. 막 연애 초반 때는 뭐 이것도 궁금하고 저것도 궁금하고 하니까 이제 시작하는 카드가 떴어요. 이런 분들에게 뭐 조언을 드리자고 하면 이런 분들은 뭐 마술사 카드거든요. 이것저것 본인의 있는 솜씨를 다 보여줘라 라는 카드예요. 이렇게 감정적으로도 공감을 해주다가도 행동적인 모습도 보여주고 뭐 이렇게 그런 뭐라고 해야 돼? 뭐 돈적인 부분도 돈 쓸 일이 있으면 돈도 막 쓰고 이렇게 하면은 도움이 된다라고 하거든요. 뭐 적극적으로 하래요. 이것저것 사용하면서. 감정적으로도 쓰고 돈적인 걸로 쓰고 뭐 결정해야 될 부분 결단력 있는 모습도 보여주고 행동파적인 모습도 뭐 적극적으로 해주시면 더 관계적인 게 더 좋아진다라는 카드가 떴어요. 3번. 3번을 보시면 지금 사실 연애할 때가 아니다라는 카드가 떴거든요. 그러니까 관계적인 거를 이제 뭐 하는 것보단 지금 현재 약간 솔로로 계시면서 지금 하는 일에 좀 집중할 때다라고 떴거든요. 그러니까 뭐 사람과의 관계적인 것보다는 일적으로 조금 더 집중하시라는 카드가 떴습니다. 네, 네 번째 카드 볼게요. 요것도 약간 아직 뭐 시작하는 단계는 아니시고 약간 멀리서 머릿속으로만 좀 생각하는 뭐 이런 카드거든요. 이런 분들에게는 뭐 대시를 해도 되는지 한번 볼까요? 아, 근데 좀 이 4번을 뽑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뭔가 경쟁자들이 좀 많다라고 하거든요. 그러니까 인기 있는 사람을 두고서 좀 지켜보는 그러니까 재는 카드예요. 한 3명 정도는 제가 재고 있는 것 같긴 하거든요. 이 사람이 좀 인기가 많아서 그 경쟁에 좀 치일 수도 있다는 거. 그러니까 대시를 하기보다는 좀 준비를 좀 철저히 해서 이 사람과의 관계를 형성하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. 왜냐면 지금 당장 뭐 만나자 이런 거는 좀 경쟁 자체가 좀 세다고 하거든요. 이건 참고하세요. 이분은 인기 많으신 분을 지금 두고서 생각하시는 카드 걸로 보여지거든요. 네, 다섯 번째 마지막 카드예요. 이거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칼을 쥐고 있는 카드여서 이 관계를 계속 끌고 가도 되고 아니면은 본인이 이 관계를 끊어도 상관없고. 근데 대부분 이 관계를 본인이 끌고 가더라고요. 막 끊어내지 못하더라고요. 근데 그 칼을 쥐고 있는 사람은 지금 본인이라는 거. 뭐 끌어낼 마음이 있으신 건 아니시죠?
그냥 붙잡고 있는 거다 이렇게 보여지긴 하네요. 그러니까 본인이 뭐 끊고 자시고 이런 것보다는 끊을 수 있는데 지금 당장 내 뭐 괜찮은 사람이 툭 하고 튀어나오지 않는 한 이 사람을 그냥 자꾸 가실 거예요. 근데 그 키를 갖고 있는 사람은 본인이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되셨고요. 지금 오늘 보신 이 타로 정보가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세요. 타로 마스터 바틸다였습니다.